우리같이 말씀읽자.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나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고 전하는 권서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1. 스테판의 순교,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변곡점이 되다. 2. 박해로 흩어진 사람들, 교회가 되다. 3. 필립 집사님의 사역. 4. 사울이 회개하고 곧바로 예수를 전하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스테판의 순교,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변곡점이 되다입니다. 스테판 집사님의 순교는 예루살렘 교회에 큰 충격을 준 사건이면서 동시에 초대교회를 크게 박해하는 시발점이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생명을 위협하는 박해와 핍박을 피해 여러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예수를 원망하면서 흩어진 것이 아니라 유대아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하신 말씀대로 흩어진 모든 곳에서 예수와 복음을 전했고 이를 통해 이방 지역에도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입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났다. 그러자 사도들 말고는 모두들 유대아와 사마리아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졌다. 4절입니다. 뿔뿔이 흩어진 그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그 말씀을 좋은 소식으로 전했다. 아멘. 두 번째, 박해로 흩어진 사람들 교회가 되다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로 사람들이 어디로 흩어졌는지 지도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필립 집사님이 사마리아로 가서 사역을 하면서 교회를 세워나갔는데요. 더러운 영을 쫓아내고 아픈 사람을 고치고 그 지역의 마술사 시몬이 세례를 받는 등의 큰 부흥이 일어났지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광야로 가서 에티오피아 내시에게 성경을 풀어서 설명을 해주고 세례를 주는 사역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다마스쿠스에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던 사울이 빛으로 오신 주님을 만나게 되고 앞을 보지 못하게 된 상태에서 하나냐의 안수를 받고 다시 보게 되었죠. 그렇게 회심한 사울이 곧바로 다마스쿠스에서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는 이렇게 갑자기 빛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실제로 경험하고 만난 이후 이방인의 사도 바울로 다시 태어나 남은 생을 예수라는 이름을 위해 던집니다. 세 번째로 스테판 집사님의 순교와 이로 인한 박해의 영향으로 수리아 안티오키아까지 간 제자들은 그곳에서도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예루살렘 교회는 바르바나를 그곳 목회자로 보내는데요. 바르바나는 사울에게 함께 동역하자고 제안했지요. 수리아 안티오키아 교회는 훗날 바울의 전도 여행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후원하는 이방 선교의 거점교회 사명을 감당합니다. 기독교가 당시 다른 이단들과 다른 점 중에 하나는 리더가 사라지고 박해를 받아 흩어지면서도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교회를 세웠다는 점이지요. 대부분 지도자가 죽으면 그 조직은 흩어지고 와해되거나 교리를 변절해서 거짓으로 유지하게 되는데 예수 공동체는 흩어지면서도 무너지지 않았고 도리어 힘있게 복음을 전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제자들과 신앙인들이 예수의 죽음과 부활, 승천을 직접 목격한 증인이었고 증인된 그들이 한 명 한 명의 교회였으며 성령께서 힘있게 도우셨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필립 집사님의 사역입니다. 오늘 본문은 필립 집사님의 사역에 대한 내용이 많지요. 필립 집사님이 사마리아에 복음을 전하니 그 도시에 큰 기쁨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사마리아에 교회가 생겼다고 하니까 당시 교회 본부 역할을 했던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파송해서 영적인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사도행전 8장 15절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가서 그들을 두고 기도했다. 그들이 성령을 받도록 하려는 것이었다. 아멘. 초대교회 시절 교회를 든든히 세우기 위해 사도들이 연합해서 사역하는 방식은 이랬습니다. 첫 번째, 이방 지역에 교회가 생깁니다. 그러면 두 번째, 교회의 본부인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이 파송되었죠. 그리고 세 번째, 사도들이 이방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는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에디오피아 내시가 등장하죠. 그는 이사야서를 읽다가 이해를 못해서 전전긍긍하고 있었는데요. 필립은 내시에게 성경의 비밀을 풀어주었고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진다는 것을 설명해 주었죠. 사도행전 8장 34절 35절입니다. 그 내관이 이어서 필립에게 말했다. 꼭 좀 대답해 주세요. 예언자가 누구를 두고 이 말을 하는 것입니까? 자기에 대해서입니까? 다른 어떤 사람에 대해서입니까? 그러자 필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해서 예수님에 관한 좋은 소식을 그에게 전했다. 아멘. 박해가 일어나는 상황에서도 기독교가 세상에 모욕을 받는 중에라도 에디오피아 내시처럼 말씀을 궁금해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알려주라고 맡겨주신 영혼은 누구일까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물줄기를 대고 있는 우리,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고 가르칩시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번째, 사울이 회개하고 곧바로 예수를 전하다입니다. 교회가 곳곳에 세워지고 그리스도인들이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니 그 세력을 억누르려는 움직임도 당연히 더욱 거세지겠지요. 그 중에서 사울이라는 청년의 열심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살기가 등등하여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대제사장 그룹에 넘기던 사울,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빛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과정을 오늘 본문 말씀이 자세히 기록하는데요. 예수님이 사울의 인생을 완전히 스탑, 멈추시고 그에게 빛으로 음성으로 직접 찾아가시는데 예수님이 실제 존재하시는 만왕의 왕이심을 알게 된 사울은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곧바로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사도행전 9장 19절 20절입니다. 사울이 다마스쿠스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을 보냈다. 그리고 곧바로 여러 회당에서 예수님을 두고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고 선포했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던 열정의 사람 사울, 스데반 집사님이 죽는 현장에서 책임자로 있던 사울, 이제 곧바로 예수를 전하게 된 겁니다. 우리는 지금 복음이 멈춰있지 않고 끊임없이 역동적으로 일하는 현장을 읽어나가는 중입니다. 박해와 환난도 멈추지 못할 복음의 확장, 그 위대한 역사에 동참하는 우리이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8장입니다.
8장. 사울은 스테반 없애는 일을 한통속으로 족해여기고 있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났다. 그러자 사도들 말고는 모두들 유대아와 사마리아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졌다. 독실한 사람들이 스테반을 옮겨가서 장사 지내고 그를 두고 크게 슬퍼했다. 한편 사울은 교회를 계속 망가뜨리고 있었다. 그는 집집마다 들어가서 남자들과 여자들을 끌어다가 줄곧 감옥에 넘겨주었다. 뿔뿔이 흩어진 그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그 말씀을 좋은 소식으로 전했다. 필립은 도시 사마리아로 내려가서 그들에게 그리스도를 선포했다. 그러자 필립이 하는 말에 무리들이 한 마음으로 관심을 기울였다. 필립이 하는 말을 듣기도 하고 그가 해보이는 징표들을 보기도 했다. 더러운 영에 붙들린 사람들이 많았는데 더러운 영들이 큰 소리로 울부짖으며 그들 밖으로 나왔던 것이다. 또 마비증에 시달리는 많은 사람들과 지체장애인들도 고침받았던 것이다. 그러자 그 도시에 큰 기쁨이 일었다. 한편 이름이 시몬인 어떤 사람이 이미 그 도시에 있었다. 그는 마술을 부려 사마리아 민족을 홀리고 있었다. 또 자기가 뭔가 위대한 인물이라고 떠벌렸다. 보잘것없는 사람부터 중요한 사람까지 모두가 그에게 관심을 기울이며 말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 곧 위대하다고 일컫는 그 능력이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있었던 것은 그가 오랜 시간 여러 마술로 그들을 홀려놓았기 때문이다. 한편 필립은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해 좋은 소식을 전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필립의 말을 믿게 되었고 그때 남자들과 여자들이 세례를 받았다. 그런데 시몬 자신도 믿게 되었다. 그는 세례를 받고서 필립 곁에 붙어 다녔다. 또 여러 징표는 물론이거니와 능력을 드러내는 놀라운 일들을 눈여겨보면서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한편 사마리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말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들었다. 그때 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한테 베드로와 요한을 보냈다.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가서 그들을 두고 기도했다. 그들이 성령을 받도록 하려는 것이었다. 아직까지 그들 가운데 누구 위에도 성령님이 내려오신 일이 없었던 것이다. 그들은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을 뿐이었다. 그때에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 위에 손을 얹어 안수했고 비로소 그들이 성령을 받았다. 사도들이 손을 얹어 안수함으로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령 받는 것을 시몬이 보았다. 그때 시몬이 그들에게 돈을 가져갔다. 그러면서 말했다. 저에게도 이 능력을 주어 제가 손을 얹어 안수하는 사람이 성령을 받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베드로가 시몬한테 말했다. 당신의 은돈이 당신과 함께 망해버리기를. 하나님의 선물을 당신은 돈으로 얻어 가진다고 생각했으니 말이오. 이 일에는 당신이 함께할 부분도 차지할 몫도 없소. 당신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똑바르지 않은 탓이오. 그러므로 당신의 이 악을 회개하시오. 그리고 주님께 매달려 기도하시오. 어쩌면 당신 마음에 두었던 의도가 용서될 수도 있을 것이오. 내가 보니 당신은 지독한 질투에 차 있고 불의의 사슬에 단단히 매어 있소. 시몬이 대답했다. 사도님들이 친히 저를 위해 주님께 매달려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말씀하신 일 가운데 아무것도 저에게 닥쳐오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이제 베드로와 요한은 주님의 말씀을 자세히 증언하고 말한 뒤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그러면서 사마리아 사람들의 많은 마을에 좋은 소식을 전했다. 주님의 천사가 필립한테 말을 건넸다. 일어나서 남쪽으로 가세요. 예루살렘에서 가자로 내려가는 길에 다다르세요. 그 길은 외진 길입니다. 그러자 필립이 일어나서 갔다. 그런데 보라, 거기에 에티오피아 사람이 있었다. 내관이었다. 에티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왕궁 관리였다. 여왕의 재정일을 다 맡고 있었다. 그는 예배드리러 예루살렘에 왔었다. 그리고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수레에 앉아 예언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다. 한편 성령님이 필립에게 말씀하셨다. 다가가서 이 수레에 바싹 붙어라. 필립이 달려가서 들어보니 그 왕궁 관리가 예언자 이사야의 글을 소리내어 읽고 있었다. 필립이 물어보았다. 읽고 계신 내용을 이해는 하시는 겁니까? 그가 말했다. 누군가가 나를 이끌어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고는 필립을 청하여 올라타서 자기와 함께 앉으라고 했다. 그가 읽고 있던 성경 구절은 이것이었다. 그는 양처럼 도살장으로 끌려갔다. 어린 양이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것처럼 그렇게 그는 자기 입을 열지 않았다. 그는 굴욕을 당하면서 공정한 재판을 받지 못했다. 그의 자손에 대해 누가 이야기하겠는가? 그가 땅에서 생명을 빼앗겨버렸으니. 그 내관이 이어서 필립에게 말했다. 꼭 좀 대답해 주세요. 예언자가 누구를 두고 이 말을 하는 것입니까? 자기에 대해서입니까? 다른 어떤 사람에 대해서입니까? 그러자 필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해서 예수님에 관한 좋은 소식을 그에게 전했다. 그들이 길을 따라 가고 있을 때 물 있는 어떤 곳에 다다랐다. 그러자 그 내관이 말한다. 보세요, 물이 있습니다. 제가 세례받는 것을 막는 무슨 문제거리가 있습니까? 그리고 명령을 내려 수레를 세우게 했다. 그런 다음 그 두 사람, 곧 필립과 그 내관이 둘 다 물로 내려갔다. 그러고는 필립이 그에게 세례를 주었다. 그들이 물에서 올라왔을 때에 주님의 영이 필립을 휙 데려갔다. 그래서 그 내관은 필립을 더는 보지 못했다. 그는 기뻐하면서 자기 길을 계속 갔던 것이다. 한편 필립은 아스돗에 다시 나타났다. 거기서부터 모든 도시들을 두루다니며 좋은 소식을 계속 전했고 마침내 카이사레아에 이르렀다. 9장. 사울은 주님의 제자들에게 여전히 살기를 품고 씩씩거리며 위협하고 있었다. 그는 대제사장을 찾아갔다. 사울은 다마스쿠스에 있는 여러 회당에 보내는 편지들을 대제사장한테 요청했다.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 남자든 여자든 잡아묶어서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기 위해서였다. 길을 가는 가운데 다마스쿠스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의 일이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었다. 사울이 땅에 쓰러져서 자기에게 말하는 목소리를 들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이 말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주님? 그분이 말씀하셨다. 나는 바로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일어나 그 도시 안으로 들어가라. 네가 무엇을 해야만 할지를 거기서 듣게 될 것이다.
사울과 함께 길을 가던 사람들은 말문이 막힌 채 서 있었다. 목소리는 들었으나 예수님은 볼 수 없어서였다. 사울이 땅에서부터 일으킴을 받았다. 그런데 그는 눈을 뜨고는 있었지만 아무것도 볼 수는 없었다. 사람들이 사울의 손을 잡고 이끌어 다마스쿠스로 데리고 들어갔다. 사울은 3일 동안 보지 못하는 채로 지냈다. 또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다. 다마스쿠스에 어떤 제자가 있었는데 이름이 하나냐였다. 주님이 환상 가운데서 하나냐한테 하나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대답했다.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주님이 하나냐한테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유세이아라 하는 거리로 가거라. 유다의 집에서 이름이 사울인 타르수스 사람을 찾거라. 보라, 그가 기도하고 있다. 그는 환상 가운데에서 하나냐라 하는 이름의 남자가 들어와 자기에게 두 손을 얹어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해주는 것을 보았다. 그러자 하나냐가 대답했다. 주님, 많은 사람이 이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을 들었는데 그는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성도들에게 온갖 나쁜 짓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그러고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모두 잡아묶을 권한을 대제사장들한테 받아서 여기에 와 있습니다. 주님이 하나냐한테 대답하셨다. 가라. 내가 선택한 그릇이 바로 이 사람이기 때문이다. 이 사람은 민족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내 이름을 알려야 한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해 겪어야 할 온갖 일을 내가 직접 그에게 보여줄 것이다. 그러자 하나냐가 떠나서 그 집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사울에게 두 손을 얹어 안수하고 말했다. 사울 형제님, 주님이 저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 곧 형제님이 오던 길에서 나타나셨던 그분이 말입니다. 형제님이 다시 보고 성령으로 가득 차게 하시려는 것이지요. 그러자 곧바로 사울의 두 눈에서 비늘 같은 것들이 떨어져 나갔다. 사울이 다시 보게 되었고 일어나서 세례를 받았다. 그리고 음식을 받아서 먹고 다시 힘을 얻었다. 사울이 다마스쿠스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을 보냈다. 그리고 곧바로 여러 회당에서 예수님을 두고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고 선포했다. 듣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얼떨떨해하며 말했다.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모조리 잡아 없앴던 사람 아닌가요? 여기서도 그 일을 하려고 온 것이 아닌가요? 그들을 잡아묶어 대제사장들 앞으로 끌고 가려고 말입니다. 사울은 더욱더 힘을 받았고 다마스쿠스에 자리 잡고 사는 유대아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렸다. 이분이 그리스도이심을 입증했던 것이다. 제법 여러 날이 지났을 때 유대아 사람들이 사울을 없애려고 함께 못된 일을 꾸몄다. 그런데 그들이 꾸민 못된 일이 사울에게 알려졌다. 그들은 사울을 없애려고 성문들까지 밤과 낮으로 지키고 있었다. 사울의 제자들이 사울을 모셔다가 밤에 성벽을 통해서 소쿠리로 달아내려 빠져나가게 해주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제자들과 어울리려고 애썼다. 그러나 모두가 그를 두려워하고 있었다. 사울의 제자라는 것을 그들이 믿지 못해서였다. 그런데 바르나바가 사울을 붙들어다가 사도들한테 데리고 갔다. 그러고는 길에서 어떻게 사울이 주님을 뵙게 되었는지와 또 주님이 사울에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었다. 어떻게 사울이 다마스쿠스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거리낌 없이 말했는지도 이야기해 주었다.
그리하여 사울이 사도들과 함께 지내며 예루살렘에 드나들었다. 그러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거리낌 없이 말했다. 사울은 그리스 말을 쓰는 유대아 사람들한테 말을 건네기도 하고 논쟁도 했다. 그런데 그들은 사울을 없애려고 손을 썼다. 형제자매들이 이것을 알아차리고는 사울을 데리고 카이사리아로 내려가서 그를 타르수스로 떠나보냈다. 그렇게 하여 교회는 유대아와 갈릴레아와 사마리아 온 지역에 걸쳐서 평화를 누리며 굳게 세워져 갔다. 또 주님을 두려워하며 나아갔고 성령님의 격려 덕분에 계속 커졌다. 베드로가 온 지역을 두루 지나서 룻다에 자리 잡고 사는 성도들한테까지 내려왔을 때의 일이었다. 거기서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이름은 아이네이스였고 8년째 병상에 드러누워 있었다. 마비증에 시달리는 사람이었다. 베드로가 그에게 말했다. 아이네이스, 예수 그리스도님이 그대를 낫게 해주십니다. 일어나 자리를 정돈하세요. 그러자 곧바로 그가 일어났다. 룻다와 사론 평지에 자리 잡고 사는 사람들 모두가 그를 보았다. 본 사람들은 다 주님께로 돌아왔다. 욥바에 어떤 여자 제자가 있었는데 이름이 타비다였다. 그리스어로 옮기면 도르가이다. 이 여자가 한 착한 일과 구제활동은 수두룩했다. 그런데 그 즈음에 이 여자가 병약해져서 죽은 일이 일어났다. 사람들이 그 여자를 씻겨서 위층방에 눕혀두었다. 룻다는 욥바에서 가까웠다. 제자들이 베드로가 욥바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서 두 사람을 베드로한테 보냈다. 그 둘은 베드로한테 사정사정했다. 머뭇거리지 말고 우리 있는 대로 건너와 주세요. 그러자 베드로가 일어나서 두 사람과 함께 갔다. 베드로가 도착하자 그들이 그를 위층방으로 모시고 올라갔다. 그러자 남편 여인 여자들이 모두 베드로 곁에 서서 울었다. 또 도르가가 자기들과 함께 있을 때 만들어준 통옷과 겉옷을 다 보여주었다. 베드로가 사람들을 모두 밖으로 내보내고는 무릎을 꿇고서 기도했다. 그러고는 시신 곁으로 돌아와서 말했다. 타비다, 일어나세요. 그러자 타비다가 눈을 떴다. 그리고 베드로를 보더니 일어나 앉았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타비다를 일으켜 세웠다. 그러고는 성도들과 남편 여인 여자들을 불러들여 타비다가 살아있는 것을 보여주었다. 이 일이 욥바 온 지역에 알려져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었다. 베드로는 욥바에서 가죽 다루는 사람 시몬의 집에 꽤 여러 날 머물게 되었다.